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수능특강 팔 강. 자, 여기서는 일치불일치 문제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쭉 연달아서 어, 다 끝내볼까 싶습니다. 뭐 이건 뭐 사실상 <laughs> 영상으로 안 만들어도 되는 건데 그냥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 리차드 버튼. 자, 리차드 버튼은 was highly 부사죠. 자, 매우 regarded는 평가가 뭐 높게 받는 자, 웨일즈의 배우인데, 자, of stage 무대와 그리고 연극에, 아, 연극이 여기서 무대죠. <laughs> 뭐 연극과 그리고 영화에서. 자, 그래서 그는 be born 우리가 숙어가 아, 수동태가 숙어가 됐죠. 태어났는데 천구백이십오 년은 자, in 스코, 남쪽 웨일즈에서 자, 열두 번째 아이인데 가난한 자, miner가 광부에. 자, 버튼은 첫 번째 멤버인데 그의 가족의 to go가 갔던 형용사용법이죠. 자, 그러면 secondary school 중학교에. 자, 그리고 나서 버튼은 attended 다녔는데 Uni 옥스포드 대학을 자, 가난한 집에서 성공했어요. 자, 그리고 나중에 참여했는데 British Air Force 하면 영국 공군에 자, during wartime 전쟁 시간 동안. 자, after leaving 떠난 후에 그 군대란 말은 공군이겠죠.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그는 만들었다. 그의 영화의 데뷔를. 자, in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자, 하면 영화 제목이겠죠. The Last Days of 어, Doorway, Darwin <laughs> 여기에. 자, 리차드 버튼은 went on 지속했어요. 자, to become이 목적어. 자, 그래서 목적어로 become a praised 칭찬받는 배우가 되는 것을. 자, 그러면 연극과 그리고 어, 영화에서. 자, 그는 nominate 후보가 지명되었는데 아카데미의 상을 일곱 번이나. 자, 하지만 자, never 절대 오스카를 타지는 못했어요. 자, 이것은 잘 알려졌는데 가주어 진주어. 자, 그가 가졌다고 강력한 목소리를 자, 뭐 overwhelming 압도하면서 자, 뭐 카메라를 그리고 마이크로폰을 그리고 all the intimacy 자, 모든 지식인데 영화 아, 배역에 대한. 그러면 뭐 얘는 뭐 지식이 뭐 해박했단 말이겠죠, 여기서는. 자, 그의 마지막 영화는 자, A고요. 자, 뭐 Abduction 각색이었는데 조지 오웰의 유명한 소설을 천구백팔십사 년도라는 소설 있죠. 이 소설에 대한 각색이 마지막 영화였다. 자, 그다음 바로 넘어가서 우리 엑서사이즈 일 번. 자, 뭐 어, 발드의 삶. 자, Life of Bard. 이름이 발드라고 읽어야 되나 얘를. <laughs> 자, 왜냐면 얘는 태어났는데 자, 헬렌스버그 스코틀랜드에서. 자, 그리고 자, 얘는 주어가 얘고 본동사는 공부했는데 자, 전기공학을 자, Royal Technical 또 왕립학교 같죠. 자, 그러면 왕립 어, 기술 대학에 자, in 글라스고우인데 그리고 갔는데 글라스고우 대학까지 갔어요. 자, poor health는 그의 나쁜 의료라고 의역하면 되겠죠. 어, 가난한 건강이 이상하니까. 그의 나쁜 건강은 막았어요. 그가 자, 하면은 active 어, serving 활동적으로 일하는 것을 일 차 세계대전 동안. 그러니까 군대 못 갔단 말이고. 자, from completing도 막았다는 뜻이죠. 자, 하면은 끝내는데 다양한 사업적인 기업을 자, in the years, following the war니까 전쟁이 끝나고 오는 아, 해들에 그 다음 해들. 자, after breakdown 쇠약해진 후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그는 은퇴했어요. 자, to 헤이스팅스로. 자, 그러고 나서 연류되었는데 자, 아마추어 어, 실험에 자, 전달인데 사진 전송에 뭐 우리 현재로 따지면 뭐 옛날 팩스 정도로 되겠죠.
자, using 사용하는데 원시적인 장비를 사용하면서 분사구조 실제 주어인 he가 사용하다의 능동. 자, 그는 성공했어요. 자, in 또 전치사 ing 동명사 전달하는데 이미지를 자, over a distance 어떤 거리에 자, couple of feet 몇 피트 떨어진 거리를. 자, 그리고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그는 demonstrated 증명했는데 그의 apparatus 이것도 잘 나오죠, 요즘에. equipment 대신에 잘 쓰더라고. 장치들을. 자, before a group of scientist 과학자 그룹 앞에서 증명해냈대요. 자, 그러면 인정이 따라왔고, 자, 그리고 다음 해 그는 전달했는데 사진을 자, by telephone wire는 전, 전화선을 통해서 자, 런던과 글라스고 글로우 사이에 글라스고우죠. 자, in the same year 같은 해 그는 세웠어요. 저 Barnard Television Development Company를 TV 회사죠. 자, 그는 지속했는데 일하는 것을 자, on은 about의 뜻으로 여기서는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자, 그리고 on 구월 삼십 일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주었는데 첫 번째 실험적인 BBC broadcast를 그러니까 BBC 방송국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공영방송국 중에 하나죠. 그게 관련된 사람이구나. 자, 넘어가고 자, Green Tour의 Green Farm Tour의 날. 자, Green Farm Tour Day. 자, Green Farm Tour Day 땡땡. 자, have you ever 경험의 용법. 자, 너는 궁금해 본 적이 있니? 자, 어디에 너의 음식이 오는지를. 자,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일 번 목적어. 자, 두 번째 who produce 또 간접 의문문의 이 번으로 어, 누가 그것을 만드는지를. 자, 그 다음 명령문으로 발견해라. 자, at 어디에서 우리의 네 번째 아, 매년 열리는 Green Farm Tour Day에서 발견해봐라. 저 두 개의 질문을. 자, 참여해라. 자, 이것을 for free 어, 공짜로. 자, self guided 그러면 스스로 가이드 해주는 투어야. 네 스스로 간단 말이죠. 자, 그 다음 어, 토요일 날 시월 십구 일 아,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자, 그리고 일요일 날 아, 시월 이십 일 오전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자, winery open at noon. 그러면 양조장은 였는데, 여는데 음, 일요일 날 정오에. 자, here are 유도부사 복수 썼고요. tips의 S. 자, 여기에 몇몇의 조언들이 있다. 자, to help 하기 위해서 부사 목적, 돕기 위해서. 자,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형용사. 자, 돕는데 너의 투어 날을 더 enjoyable하게 만드는. 그래서 여기서 ly 붙으면 안 되겠죠. 목적격 보어니까. 목적어 수식. 자, 제발 아, supervise 통제해라 아이들을. 그리고 장려해라 존중하도록. 그다음에 소유지의 식물들의 동물들의. 자, while 뭐 you are 생략 혹은 뭐 they are they are 뭐 you are이 맞겠죠. you are에서 복수를 잡고 너희들이 방문하는 도중에. stops는 에서는 정류장도 이상하니까 아, 목적지마다 아, 방문 장소마다. 제발 leave는 남겨놓아라 너의 아, 애완동물을 집에다가. 자, 몇몇의 witch들은 가지는데 자, 제품을 판매를 위해서. 자, 그래서 don't forget 까먹지 마라 너의 어, tote bag 하면 tote bag은 에서는 대형 손가방을. 자, notice 주목해야 될 사항은 in order to 하기 위해 보호하기 위해서 동물의 건강을. 자, 만약 너가 have traveled에서 현재 완료 경험이에요. 그러면 여행한 적이 있다면 자, 외국 나라를 within 아니죠. 그러면 구 일 안에 자, prior to 전인데 이 이벤트 전 구 일 정도 어, 외국을 방문했다면 Please refrain, 삼가해라. 자, from ing, 참가하는 것을 올해는. 자, 그래서 외국에서 질병 들어오면은 얘들이 면역체가 없으니까 다 죽어버리죠. 자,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 제발 연락해라 우리에게. 자, 여기에다가. 그래서 바로 넘어가서 삼 번. 자, 그러면 덴버 동물원의 기린 만남. 자, giraffe meeting at Denver Zoo. 자, giraffe encounter, giraffe 뭐야 이거? <laughs> Giraffe encounter, 여기 땡땡이 없는 거죠. <laughs> 자, giraffe encounter at Denver Zoo는 자, is a way 보어로 썼죠. 자, 이렇게 동물원이 자, 방법인데 to meet이 형용사 보어로 만날 방법이다. 놀라운 동물을 close-up은 근접해서. 자, 사육사인데 who work with the giraffe and know them. 그러면 아, 기린들을 알고 그리고 기린과 함께 일하는 자, zookeeper들이, 어이구, 갑자기 구글 또 켜주고 있어 지멋대로. <laughs> 동물원 사육사들이 자, intimately 뭐 친근하게 혹은 상세하게 will introduce 소개할 거야 너에게. 자, to 누구를? 자, giraffe들을. 자, 그리고 답해 줄 것인데 어떠한 아, 질문이든. 어떤 질문이냐면 또 that 생략 됐고요. 너가 have 뒤에 목적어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자, 네가 아, 그래서 기린에 대해서 가진 질문들을. 자, 자 they는 에서 뭐 사육사들 있죠. 사육사들은 또한 happily 기쁘게 take photo 사진 찍어줄 것이다 너의. 자, interacting 하고 있는 그래서 누, 여, 너죠. 의미상의 주어는 너고 능동의 뜻으로 어, 기린들과 상호작용하고 있는. 그래서 get 가져와라 너의 카메라, get ready는 준비되어라 라고 같네요. 아, 세부사항은 뭐 시간 이때고요. 그 다음 maximum 최대 그룹은 열 명. 자, 최소는 어, 최소 나이는 네 살부터. 자, 비용은 어, 사람당 십 달러고 자, admission 입장료인데 어, 얘는 입장료로 포함이 되지 않았대요. 자, 기간은 삼십 분이고 자, restriction 제한 사항은 자, 모든 아이인데 어, 십육 세 이하는 동반되어져야 돼요. 조동사 be 피피. 어른 ticket holder에 의해서, 티켓을 가지고 있는 어른에 의해서 십팔 세 이상인. 자, open toe는 어, 발가락이 보이는 footwear는 신발은 prohibited 금지되었다. 자, 그래서 아유 긴데 힘드네 이거 연달아 하니까. <laughs> 자, 마지막 사 번. 자, 공유 자동차 안내. 자, guide to use shared cars. 자, how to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목적어 어떻게 사용할까? 자, 그래서 orange car sharing 서비스를 자, 터치 만져라. 계속 명령문으로 가겠죠. 자, 카, card reader를 자, 키오스크에 있는 자, with orange badge 보면은 오렌색 배지를 와 함께 자, to activate 활성화시키기 위해 터치 스크린을. 자, 처음에 꺼져 있는 거 봐요. 자, the light. 자, 그러면 빛인데 to on the available car charging station. 그다음 사용 가능한 자동차의 충전 station 정거장에 있는 빛이 자, will turn blue 파란색으로 바뀔 거야. 보통 우리가 어, 작동하기 전에 키면 파란색으로 변하죠. 자, 확인해라 자동차를. 자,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 거기에 no damage 손상이 없는지. 괜히 너가 나중에 다 덮었을 수 있으니까 어, 미리 있으면 알려달란 말이죠. 자, unlock the car 자동차 잠금을 해제하는데 by waving 흔들림으로써 너의 배지를. 아까 오렌지 배지 나왔었죠. 자, on 자동차의 카드 리더기에. 자, 그 reader는 위치되어 있는데 자, on window 창문 쪽인데 next to driver 운전자의 사이드 미러 옆쪽에 있다.
자, unplug에서 충전하고 있던 거 뽑으란 말이죠. 플러그를 끼다. 그럼 자동차 플러그를 뽑고 to open하기 위해, 열기 위해 자, 충전 door, 충전 문을 자동차에 자, 웨이브 흔들어. 자, 너의 카드를 어, credit card를 자, up to the charging station 어, 위에다가 어, 충전 station에. 자, unplug 뽑아라, 충전 케이블을. 그리고 hang it 걸어라. 자, 이 충전 케이블을 저도 후, hook는 고리죠. 고리 위에다가 이렇게 걸란 말이겠죠. 자, on the charging station에 있는 close 닫아라, 자동차의 충전 문을. 뭐 기름통 닫다가 똑같은 거죠. 자, 그 자동차는 now ready 이제 준비되는데 사용을 위해서. 자, 스크린인데 near the steering wheel. Steering은 핸들이죠. 핸들 근처에 있는 이 스크린은 보여주는데 자, miles 거리죠. 너가 can go 갈 수 있는. 자, before needing to. 자, before이 전치사라 썼고 needing to be recharged 충전되어질 필요가 있기 전에. 그러니까 이거 잘 보고 어, 배터리 떨어지기 전에 다시 또, 어, 끝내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전체적으로 어, 얘가 몇 강이었죠? 어, 팔 강은 어, 연달아서 전부 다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